네, 이상민 씨 배팅해 주십시오.
어, 잠깐만요. 저 잘못 냈어요. 잘못했어요. 죄송해요.
어쩔 수 없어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잘, 진짜 잘못했어요.
어쩔 수 없어.
아, 진짜 잘못했어요.
형도 아까 잘못했어.
아, 형. 아, 진짜 잘, 잠깐만요. 진짜 정말 잘못했어요.
자, 이상민 씨가 동의를 하시면 가져갈 수 있고요.
아, 형, 진짜요.
동의하지 않으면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.
아, 진짜 한 번만 해주세요. 진짜, 진짜. 아, 한 번만요. 진짜 부탁드려요. 진짜 제발 부탁드려요. 형, 저 데스매치도 왔잖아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진짜. 이거 나 왔잖아요. 데스매치. 나 정말 형 찍었을 때도.
아, 그럼 형 떨어지란 얘기 아니야, 지금.
아, 아니야. 진짜, 진짜. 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널 봐주란 얘기는 떨어지란 얘기 아니야, 지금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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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.
어?
아,
아니, 네가 잘못된 거는 지금 당연히 그건 했으니까 잘못 냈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어?
아유, 경훈아.
그래요, 그대로요.
그래, 그래. 아, 이게 경훈이의 실수가 맞을까? 경훈이가 정상적인 애라면 이 상황에서 저렇게 살려달라 애원할 때는 쟨 정말 억울한 상태고, 억울한 상황은 이기고 지고를 잘못 낸 건 아니다. 정말 쓸데없는 카드를 낸 거다.
아, 저 연기일 수도 있지 않을까?
근데 이거 심리전이면 대박이다.
상민이 형은 지금 제일 후회하는 게 일 회전 때 왜 살려줬을까 그 생각하고 있다 지금.
예, 이상민 씨 무승부에 칩 두 개 배팅하셨습니다. 그럼 김경훈 씨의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경훈 씨는 뭐
아, 대박이다.
이기셨습니다. 김경훈 씨 칩 두 개 받으십시오. 이상민 씨는 틀리셨습니다.
제가 윤선 누나 턴으로 그때 착각을 했어요. 그래서 아, 나 망했구나 생각해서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딱 판을 보니까 아, 내가 여기서 연기를 하면 내가 무승부를 낸 거라고 유도를 할 수 있겠구나. 상대방의 심리를 흔들 수 있겠구나. 그래서 상민이 형이 무승부로 배팅을 갈 수밖에 없게끔 연기를